기록을 남기고자 하는 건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리고 역사에 대한 자부심, 바른 역사를 남겨야 한다는 사명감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앞선 세대의 경험을 전해들었기에 우리는 직접 겪지 않은 일, 살지 않았던 시대까지 기억합니다. 기억을 바탕으로 성찰하고 계승하는 것, 바로 인류의 역사가 발전하는 방식입니다. 국민의 손으로 대통령을 뽑게 되고 각 계층의 이익을 대변하는 시민운동이 활발해지는 등 이 나라 민주주의를 자라게 한 것은 한 명 한 명의 시민들이었습니다. 부산의 민주 역량을 한데 모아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민주주의 교육장으로 탄생한 것이 민주공원입니다. 민주공원은 부마항쟁 기념사업회와 부산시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시민들이 뜻을 모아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개관하였습니다. 공원에 들어서면 민족통일 대장군, 민주평화 여장군 두 장승이 서 있습니다. 장승은 비민주적이고 겨레의 하나됨을 가로막는 온갖 삿된 것들로부터 민주공원을 지켜주는 터줏대감인 셈입니다. 사일구 위령탑은 사일구 혁명 희생자들을 기리기 위해 시민들이 성금을 모아 만들었습니다. 본래 용두산 공원에 있던 탑을 이천칠 년 지금의 자리로 옮겨왔습니다.
아울러 같은 장소에 영령 봉안소를 건립하여 사일구 광장을 조성했습니다. 기념관 왼쪽에는 민주의 이름이라는 조형물이 있습니다. 민주화 운동 과정에서 산화하신 분들을 추모하는 곳입니다. 둥근 석벽에 띠를 이루어 기록된 민주항쟁 장면들이 과거와 현재의 연속성을 나타냅니다. 옥상 전망대에 오르면 부산항과 부산시 전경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민주항쟁 기념관의 주 통로는 달팽이꼴로 만들어서 장애우들도 쉽게 건물 곳곳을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 건물 한가운데는 민주의 횃불이 설치돼 있습니다. 원통형의 열린 공간에서 솟아오른 모양은 부산의 힘이 비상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백 평 규모의 잡은 펼쳐 보임방은 항쟁기념일에 맞춘 기획전과 여성, 어린이, 도시 환경 등을 테마로 한 전시와 퍼포먼스를 위한 공간입니다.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에게 공간을 대여하기도 합니다. 큰 방은 일 층, 이 층 장애인석을 합하여 사백십구 석 규모의 공연장입니다. 작은 방은 무대와 객석이 가깝고 무대의 이동이 가능해서 마당극이나 소규모 공연에 어울립니다. 늘 펼쳐 보인 방은 부산 민주항쟁의 발자취를 더듬어보는 상설 전시실입니다. 천구백 년대 초입부터 현재까지 부산에서 본 민주화 운동의 역사가 패널에 기록돼 있고 당시에 사용했던 물건들과 사진, 영상 자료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 대표적 민주화 운동인 부마 민주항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새벽동이 울렸네, 새아침이 밝았네.
너무나도 일어나 새마을을 가꾸세.
지금 나는 우울해. 왜냐고 묻지 말아요. 아직도 나는 우울해요.
경제성장을 우선시하며 인권을 억압한 박정희 군사정권은 유신을 선포하고 장기 집권을 기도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팔월 가발 수출업체인 와이치에이 여공들은 생존권 보장을 요구하며 당시 야당인 신민당 당사에서 농성을 했습니다. 경찰이 이들을 강제 해산하는 과정에서 여공이 한 명 추락사했습니다. 박정희는 여공들을 해산한 후 야당 총재를 국회에서 제명했습니다. 국민들의 불만은 극에 달했습니다. 칠십구 년 시월 부산대 학생들은 유신철폐 독재 타도를 외치며 학교 밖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학생들이 시내로 행진하는 동안 함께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났고 시민들은 환호하면서 음료수와 음식을 건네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경찰 저지선을 뚫고 순찰차를 뒤집었습니다. 군중들은 새벽까지 거리를 지배했습니다. 방송국과 관공서, 파출소가 공격당했습니다. 이틀 만에 시위는 근처 마산까지 번졌습니다. 전국으로 항쟁이 번져갈 것을 염려한 박정희 정권은 부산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계엄군을 투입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나 대규모 항쟁을 계기로 정권의 내부는 치열하게 분열하였습니다. 마침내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가 자기 심복이었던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에게 암살당하면서 부마항쟁은 막을 내립니다. 단지 나흘간의 일이었지만 부마항쟁은 처음으로 길거리에서의 자유를 맛보았던 시민들에게는 삶이 바뀌는 경험이었습니다. 이 경험은 사람들이 미래의 운동을 이끌고 나가게 했습니다. 부마항쟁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양서협동조합이 있습니다. 회비를 내고 조합에 가입하면 조합이 추천하는 좋은 책을 싸게 사볼 수 있었는데 조합 회원들은 어학 연구 모임, 지역사회 개발 연구 모임, 학술 모임 등 소모임에 활발하게 참여했습니다. 이처럼 억압적인 정권 아래서도 진보적인 서적을 읽고 지식과 양심을 교류하였기에 민주화 세력을 집결하고 확산할 수 있었습니다. 민주공원은 현재 부산에서 양서협동조합과 같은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시민들과 함께 민주주의의 가치를 지키고 소통하는 다양한 사업들을 펼쳐내고 있습니다. 부산 민주항쟁 기념사업회와 민주공원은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가치를 현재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소통하기 위해 매 시기마다 이를 기념하고 계승하는 사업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히 살아있는 역사 교육장, 체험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민주공원은 후원 회원의 기부와 참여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후원 회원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지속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후원 회원들이 민주공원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외에 부산의 민주주의를 해외에 홍보 확산하기 위한 다양한 연대 교류 지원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민주공원은 민주주의를 테마로 하는 공원으로서 지역뿐 아니라 세계 속에 그 의미를 널리 알릴 것입니다.